저희 오로지다육 삼 주 만에 삼백 명 구독자 돌파 기념으로 댓글 이벤트를 실시했는데요. 오늘 첫날 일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응모해 주셨고요. 응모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부터 뺑뺑이 추첨 어플기 통해서 추첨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분입니다. 첫 번째 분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축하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분은요. 두 번째 분은 이십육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분 추첨할게요. 세 번째 분. 세 번째 분은 십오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번째 분입니다. 네 번째 분은 십팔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분, 오늘 첫날 마지막 분 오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이 번, 십육 번, 십오 번, 십팔 번, 오 번 당첨되셨고요. 오늘 지금 이 번은 형기 김님, 이십육 번은 선희방님, 그리고 십오 번은 오로라님, 그리고 십팔 번은 미정이님, 오 번은 금사랑님, 이렇게 해서 오늘 당첨되셨고요. 이 다섯 분은 저한테 메-, 문자 메시지 남겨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 사월 사일자 댓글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오늘 오일자 댓글 이벤트 중복 이렇게 응모 가능하니까 오늘도 댓글 남겨주시고 내일 또 추첨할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원 플러스 원에서 보내드린 아이고요. 엘크온금 쌩얼이랑 이렇게 수정마리아금 쌩얼 얼굴 두 아이인데요. 아이들이 커서 지금 제가 밭에 앉혀놓고 찍어볼게요. 지금 이 아이들 측면 보시면 단이 이렇게나 좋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엘크온금 이렇게 측면 모습이고요. 수정마리아금 측면 모습 이렇게 단이 좋은 아이들입니다. 커팅 바로 가능하시고요. 지금 수형도 보시면 엘크온금은 수형이 이렇게나 이쁜 얼굴이에요. 얼굴 이렇게 이쁘고 금발현 지금 너무너무 이쁘게 든 아이고요. 수정마리아 역시도 지금 이렇게 뽀샤시한 금발현하고 있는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뽀샤시한 금을 발현하고 있는 아이고요. 지금 엘코온금 사이즈는 한번 볼게요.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넘어요. 십이 센티미터 가까운 크기의 큰 아이고요. 지금 수정 마리아도 지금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와요. 십 센티미터 나오는 수정 마리아금 이렇게 두 아이고요. 오늘 이 아이 원 플러스 원에서 보내드리는 아이고요. 이렇게 이쁜 얼굴 가진 이 두 아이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일 번이고요. 삼만 오천 원 문자 주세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체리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저희도 지금 번식 중인 아이라서 많이는 선보이지 못하고 오늘 식목일 기념으로 해서 저희가 하나 보내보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첫 느낌이 이렇게 별 모양을 가진 아이 같아요. 그리고 맑은 색감을 띠는 이렇게 금을 가진 아이고요. 그리고 손톱 끝으로 이렇게 붉게 체리색으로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아이 이렇게 오늘 별 모양 북두칠성 일곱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는 구성입니다. 지금 큰 아이, 이렇게 가운데 있는 큰 아이 보이시죠? 별이 큰 아이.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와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이렇게 체리 마리아 금이고요. 단 높이도 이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뽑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작은 아이지만 자구도 달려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얼굴이 두 아이예요. 이렇게 얼굴 하나 있고요. 여기에도 얼굴이 이렇게 하나 있는 아이. 여기는 지금 저희가 철화인데요. 철화도 하나 이렇게 넣어놓은 구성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체리 마리아 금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는 구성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한번 키워보실 분 이 번이고요. 오늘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수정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도 원 플러스 원에서 오늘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옆에 측면으로 보시면 단 높이, 단 높이 이 정도로 있는 아이고요. 지금 이 아이들도 수형이 너무너무 이뻐요. 수형이 이렇게 맑고 이쁜 수정 마리아 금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이 아이 지금 저희가 풀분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되는 화분이에요. 구 센티미터 되는 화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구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고요. 십일 센티미터 지금 나오는 사이즈 아이고요. 이 아이도 지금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조금 더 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큰 아이. 이렇게 두 아이 해서 오늘 보내드리는 구성이고요. 이렇게 맑은 수정 마리아 한번 키워보실 분 삼 번이고요. 이 아이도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쁜 아이 찜하셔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사 번입니다. 사 번부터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는 제이드 구성인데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이렇게 번호 선택해서 문자 주세요. 지금 사 번 구성에는 이렇게 큰 제이드 스타가 네 아이 있고 지금 작은 아이들 여섯 개에서 이렇게 열 개 들어가 있는 구성인데요. 지금 큰 아이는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팔 센티미터에서 팔 점 오 되는 사이즈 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아이도 지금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 아이들 이렇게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오 되는 사이즈 아이들 들어가 있는 구성입니다. 사 번이고요. 이 아이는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 구성입니다. 삼만 원에 사 번 찐문자 주세요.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사 번 구성이랑 같아요. 큰 아이 네 아이 들어있고요. 작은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여기에 제일 커 보이는 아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좀 작아 보이는 아이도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아이 이렇게 네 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들 이렇게 후발로 이런 아이들은 금 잘 들어요. 이렇게 제이드스타는 후발로 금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이렇게 열 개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오 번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육 번입니다. 육 번도 제이드스타금이고요. 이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만 이렇게 모아놓은 구성입니다. 제가 개수를 세어보니까 열네 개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지금 가장 커 보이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나와요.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이렇게 사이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이렇게 자그마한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 오늘 육 번 찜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는 구성입니다. 오늘 식목일 기념 특가로 보내드리는 아이들이니까 얼른 찜하셔가지고 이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칠 번입니다. 칠 번도 제이드스타금인데요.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금 군생이에요. 지금 큰 얼굴 이렇게 보이시죠? 큰 얼굴 하나, 그리고 지금 옆으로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네 개 이렇게 얼굴 달린 군생이고요. 지금 가장 큰 아이 얼굴 이렇게 보시면 금이 너무 이쁘게 든 아이고, 지금 이 아이는 입장 넓은 아이로 해서 사이즈 재니까 지금 십일 센티미터 넘어요. 십일 센티미터 넘게 나오는 사이즈 아이고요. 이렇게 얼굴 네 개 가진 군생이고요. 이 아이도 오늘 저렴하게 특가로 보내드릴게요. 칠 번 마음에 드시면 이 아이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얼른 찜하셔가지고 이쁘게 키워보세요. 팔 번입니다. 팔 번은 퍼플 딜라이트 금이고요. 지금 내일 저희 지역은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지금 날씨가 너무 우중충한데 이 아이들 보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화사한 것 같아요. 색감이 이렇게나 이뻐요. 색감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큰 아이 하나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지금 작은 아이는 팔 센티미터 조금 넘는 팔 점 오 되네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 하나. 오늘 이 아이도 앞전처럼 원 플러스 원 진행하는 아이고요. 팔 번이고요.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댓글 이벤트는 육 일까지니까 중복 응모 가능하시니까 많이 많이들 응모해 주시고요. 오늘 식목일 특가로 보내는 아이들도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찐문자 주시고요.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